오늘의 첫 수는 망둥어 나왔습니다. 망둥어 새끼. 망둥어 새끼가 나왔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몽산포 항구에 나왔고요. 지금 몽산포 항구 이쪽이 해양경찰서 쪽이거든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게 방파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방파제 말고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해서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쪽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 라인으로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던지자마자 지금 망둥어 새끼가 지금 한 마리 이렇게 잡혔고요. 자, 이쪽으로는 지금 저쪽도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은 여기 저 정도까지는 한 세 팀 정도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요만한 친구가 잡혔네요. 얘는 집에 가야죠. 가라. 계속 입질이 오고 있어요. 조그만 애를 건드려 봐요. 타닥타닥 하는데, 네, 붙여보세요. 이 동네 갯지렁이가 5,000원, 5,000원. 계속 입질에 따먹고 가거든요. 보니까 이런 망둥어 새끼가 계속 있나 봐요. 또 하나 또 잡았습니다. 이쪽 동네는 여기는 망둥어가 있네요. 다시 또 망둥어 잡혔습니다. 망둥어 새끼. 야, 여기 입질은 진짜 많아요. 여기서 꽝 칠 수는 없겠네요. 망둥어 새끼. 이쪽이 하도 망둥어 밭이라서 제가 이쪽으로 한번 와서 옮겨봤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이쪽도 지금 입질이 대박입니다. 넣자마자 바로 입질해서 이제 따먹어 버렸네요. 또 망둥어가 어떤 놈일까? 얼굴 좀 이제 구경해야 할 것 같아요. 보자. 이쪽 바닥에서도 입질하는 놈은 망둥어였습니다. 망둥어. 근데 이쪽이 좀 더 크네요. 실하네요. 조금 더. 그렇지만 다 방생용. 그러면 계속 저렇게 입질이 있어요. 와요. 망둥어, 망둥어일까요? 망둥어. 현재까지 이쪽이랑 이쪽에서는 밑걸림이 없었어요. 밑걸림이 없어가지고 바닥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아까 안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이쪽 방파제 바깥쪽에 있는 갯바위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으로 제가 와서 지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저쪽은 망둥어가 계속 나오고 해가지고 이쪽엔 뭐가 나오는지 한번 던져볼게요. 일단 앞쪽에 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던져주는데 이제 밑걸림이 툭툭 있어요. 그래갖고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저쪽 갯바위 쪽은 밑걸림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시 이쪽 안쪽으로 왔습니다. 안쪽에 아까 낚시했던 데 여기에서 이쪽으로 보면은 이쪽 안쪽으로 와서 지금 한번 낚시를 던져봤습니다. 와, 망둥어 쌍타가 나왔습니다. 망둥어 쌍타. 이 내항에서 망둥어 쌍타 나왔습니다. 이 내항에도 망둥어 밭이네요. 그러면 한번 던지면 바로 입질 와요. 보이시죠? 망둥어에 망둥어. 잡혔다. 잡혔어, 잡혔어. 그렇지. 와, 또 쌍타야, 쌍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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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면 쌍타네. 몽산포 시장에 보면 여기 수산물 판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회를 떠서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오셔가지고 회를 뜬 다음에 이쪽으로 낚시도 하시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구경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식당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식당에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공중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기에 이제 해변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와서 노는 것 같아요. 일명 제가 봤을 때는 동네 사람들만 아는 그런 해변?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아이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잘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이 이제 몽산포 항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몽산포항 내항은 결국에는 망둥어가 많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이쪽 편 정면을 바라보면서 오른쪽에 있는 이 길에서 이쪽으로도 망둥어, 이쪽 안쪽으로도 망둥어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방파제 넘어서는 이제 뭐가 나올지는 이제 던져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이쪽 저쪽으로 해서 이제 갯바위 쪽으로는 밑걸림이 일단 심하다는 거에 지금 보이고 있네요. 여기 와서 아이들이 손만 느낄 수 있기에는 하기에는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물어요. 쌍타로도 계속 나오고 던지는 즉시 즉시 나옵니다. 아이들이 신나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아이들이랑 오셔가지고 손만 한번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